자, <laughs> 여러분들 오늘 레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스쿼트. 여러분들 스쿼트. 스쿼트. 헬스장에서 스쿼트 많이 하시죠? 이게 뒤에 메고도 하고 앉는 동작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다운스윙 때 하는 거예요. 다운스윙 때. 여러분들 이 동작이 왜 중요한지 제가 바로 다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잘 지켜봐 주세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앉는 동작, 다운스윙 때 스쿼팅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말 그대로 다운스윙이에요. 다운스윙. 다운스윙이 뭐냐면 내려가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올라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내려가야 되는데 어떻게 내려갈 거냐는 거예요. 백스윙 갔다가 단순하게 손을 내린다? 이렇게? 이게 아니고 잘 보세요, 여러분들. 백스윙 갔다가 우리가 다운스윙이 들어갈 때 여기서 아래쪽으로 저 보시면은 하체가 뒤쪽으로 빠지면서 엉덩이 라인이 빠지면서 아래쪽으로 힙 라인이 떨어지기 때문에 손이 끌려 내려오는 거예요. 손을 내리는 게 아니고 백스윙 갔다가 우리가 다운스윙 때 하체가 골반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아래쪽으로 앉듯이 스쿼트 동작처럼 내려가기 때문에 손이 끌려 내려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타이밍 맞춰서 내가 몸통을 같이 돌아간다. 백스윙 갔다가 떨어져요. 둘, 마지막에 셋, 같이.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래서 선수들을 보면요, 타이거 우즈 전성기 때 20대 후반, 30대 중반 스윙을 보면은 백스윙 갔다가 정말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떨어지는 동작이 나와요. 하체 라인이 뒤쪽으로 눌리는 듯한 엉덩이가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사람들이 이제 머리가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고, 백스윙 갔다가 우리가 다운스윙 때 힘 전달을 위해서, 다운스윙 스피드 증가를 위해서 다운스윙 때 하나, 이런 식으로 하체가 떨어지는 동작이 분명히 발생을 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연습하시면 좋냐면, 처음에 굉장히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나눠서 분할로 연습을 해보세요. 여기서 하나 떨어지고 떨어지고 셋. 다시 한번. 자, 백스윙 들었어요. 여기서 떨어지고 하체 떨어지고 셋. 보시면은 하체가 한번 내가 리듬이 앉듯이 내려갔다가 클럽하고 같이 돌아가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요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몸하고 클럽하고의 타이밍이 맞단 말이에요. 이 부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가서 다운스윙 때 <laughs> 튀어나가는 게 아니고 다운스윙 때 떨어진다. 다운스윙 때 하체가 앉는다. 앉는다고 생각하신 다음에 피니시까지 연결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다운스윙 때 우리가 올려치는 분들, 배치기 하는 분들 다 적용이 됩니다. 이걸 연습하셔야지 되게 다운 블로우성으로 낮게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연습 한번 해보신 다음에 저한테 알려주세요. 다운스윙 때 스쿼트. 자, 이상 김남기 프로였습니다.